나를 봐, 야야. 네, 언제나 들어도 띵곡이죠. 이태원 클라스의 명장면을 여러분의 넘치는 재능으로 똑같이 재현을 해보려 합니다.
자기 값어치 헐값으로 매기는 호구 새끼야.
더 씹으려봐.
오디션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우리 박, 박새로이 역할은 오디션을 보고 저희가 좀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레디 액션!
에게 자기 값어치 헐값으로 매기는 그 뭐더라 그 호, 호, 호구 새끼?
자기 값어치 헐값으로 매기는 이 호구 새끼야.
아우 자기가 아버지라 아우 진짜 헐값으로 아는 호구 새끼야. 아우 호구 새끼예요.
<laughs> 박새로이 역할로 황강희 씨가 해주시고요. 아, 짱구 목소리 최승권 듣고 싶다.
핑구짱.
어, 핑구짱님이 한번 최승권님을 도전해 보실래요?
네.
오이.
<laughs> 어, 교도관 역할은 아까 솔프리님과 할머니님께서 지금 준비하고 계십니다.
이천이백구십사 번. 너 강진교도소 나왔지?
자, 레디 액션!
이구구샤!
이 부분은 솔프리님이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이경영 씨 목소리로.
네.
자, 그러면
아우, 자기가 아버지를 헐값으로 아는 호구 새끼야. 어, 아파요.
더 씹으려봐. 노가다? 원양어선? 응?
이천이백구십사 번.
아, 공부요. 누가 나요? 원양어선. 아, 그렇게 시작하면 돼요.
그러세요.
와.
세 분은 원래 개인적으로 아시는 분들이 아니죠?
나는 몰라.
<laughs> 진짜 양승원 씨 때문에 좀, 저도 좀 편하게 할 수 있었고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어, 오늘 이게 코너를 이렇게 하면서 제야의 고수님들 그리고 활동하시는 엄청 유명하신 분들이랑 이렇게 보니까 엄청 오늘 뿌듯했습니다.
얼른 가세요 이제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승원 씨 고마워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, 고마워요. 아, 너무 재밌어서 오늘 별 다섯 개입니다.